외계 행성 관측 기법인 direct imaging의 광학적 한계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coronagraph 기술에 대해 탐구한 이사일이 이현신이라고 합니다. 우선 direct imaging이 무엇이냐? 외계 행성의 관측 기법 중의 하나로서 행성 자체에서 방출된 빛이나 반사광을 직접 관측하는 기법입니다. 이러한 direct imaging 기술에는 두 가지 한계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광학적 한계는 극단적인 광도 차이입니다. 이제 모항성은 스스로 빛을 내는 반면에 행성의 빛은 대부분이 모항성의 빛을 반사하는 반사광입니다. 행성 반사광의 flux, flux는 다음과 같은 식을 통해 구할 수 있는데요. 이 식을 통해서 한번 지구와 태양의 경우로 반사광의 차이를 구해보면은 이제 지구의 반사광은 이렇게 나오고 이는 태양광에 비해서 약 이십억 배나 더 어두운 수준입니다. 이게 망원경이나 렌즈 같은 광학계를 통해서 관측하였을 때 이 행성의 빛이 굉장히 희미하기 때문에 관측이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 광학적 한계로는 회절에 따른 해상도 문제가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유한한 개구 크기를 가진 렌즈나 망원경 같은 광학계를 광학계에 빛이 모항성의 빛이 들어왔을 때 초점면에서 Airy disk라고 하는 회절 무늬로 나타나게 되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제 아무리 이상적인 점광원이라 하더라도 이러한 Airy disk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Airy disk와 이 모항성의 Airy disk와 이제 행성의 Airy disk가 겹치게 되면서 행성의 희미한 빛이 관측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direct imaging의 두 광학적 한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기술이 바로 coronagraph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이제 두 가지 과정을 거치는데요. 우선 초점면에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Airy disk라는 회절 패턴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회절 패턴의 중심 부분을 ocular라는 마스크로 가리는 과정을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서 전체 이 회절 패턴의 에너지의 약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심 부분을 가림으로써 모항성의 빛을 약화시키고요. 그리고 남는 것은 잔여 회절광만 남게 됩니다. 이를 수식적으로 정리하게 되면은 이제 먼저 원형 개구의 반지름이 R인 망원경의 개구함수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통해서 <clears throat> 초점면의 전기장 분포를 구해보면은 이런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ocular라는 마스크를 씌우게 되면은 ocular 마스크의 함수는 이렇게 나타날 수 있고 이제 중심 극대가 제거되게 되는데 그 후에 전기장 분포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다시피 여기 보이는 이런 잔여 회절광들, 회절광들이 남아있습니다. 이에 coronagraph에서는 다시 렌즈를 통해서 이 빛을 plural plane이라는 면으로 전달시킵니다. 이때 이 중심 극대가 제거된 상태로 광학적 역변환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전기장의 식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때 이미지로 나타내 주자면 잔여 회절광은 주로 이 plural plane 면의 외곽 부분에 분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성의 빛은 이 중심 부분에 분포하게 되죠. 이를 이제 레, liar stop이라고 불리는 필터링 장치를 통해서, 마스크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다 잘라내줍니다. 그러니까 원형 개구, 망원경의 원형 개구보다 조금 작게 설치된 통, 원형 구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 부분을 잘라내주고 다시 초점면으로 렌즈를 통해 빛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clears throat> liar stop을 거친 전기장은 이렇게 나타나고 이 과정을 거쳤을 때는 최종적으로 다시 초점면으로 전달된 전기장 분포는 이렇게 나타나고 이 결과의 마지막은 이 초점면에 원래 있던 Airy disk, 모항성의 Airy disk 패턴이 제거되고 행성의 빛만 남은 상태가 됩니다. 이 결과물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바로 Figure 투와 같습니다..